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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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저는 드림에서 이소민 피디 역할을 맡은 아이유입니다. 반갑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어, 웃긴 장면은 많이 웃으시고 감동적인 장면에서는 또 눈물도 좀 흘리셨나요? 네. 저희 오에스티도 너무 다 좋죠? 네. 하는 길에 이제 또 오에스티도 들으실 수 있으니까 오에스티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어, 저희 감독님과 배우분들 모시기 전에 에어드롭과 퀵쉐어를 미리 켜두시면 저희가 오늘 당일 찍은 단체 사진, 셀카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심히 조심히 올라가세요. 바로 무작위로 전송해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미리 켜두시면 화질 확실히 더 올라간다고 합니다. 잘 들리고 있나요? 자, 그럼 어, 제 마이크 소리보다 훨씬 더 크게 저희 배우분들과 감독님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등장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드림 연출한 이병헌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소리 질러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영화 봐주셔서 또 고맙고 어, 즐거운 저녁 주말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효봉 역을 했습니다. 고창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희 영화를 찾아주셔서 진심 감사드리고 남은 시간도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환동 역을 맡은 김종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드림 앞으로 계속 달릴 수 있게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진 역할을 맡은 홍완표입니다. 영화 재밌게 봐주셨다면 다 같이 외쳐주세요. Everybody say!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범수 역할을 맡은 정승길입니다. 많은 위로와 격려 받으셨길 바랍니다. 자리 많이 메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조심해서 돌아가세요.
네, 안녕하세요. 병삼 역할을 맡은 이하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발걸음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 분들에게 많은 홍보 부탁드립니다. 휴일 즐겁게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드림에서 앵그리키퍼 전문수 역할을 했던 양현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재밌게 보셨습니까? 네, 재밌게 보셨으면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선, 인선, 인선이의 이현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드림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이 오늘 이 순간이 여러분들에게 행복한 추억, 행복한 기억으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배우분들이 어, 관객분들께 작은 성의라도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작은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또 추첨을 도와주실 정승길 선배님, 오늘 컨디션 어떠세요?
많이 좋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 발성을 항상 보여주고 계신데 집에서 혹시 따로 발성 연습도 하시는지?
한 두 시간씩 하고 있습니다.
아, 자, 전 우선 J열 삼 번 뽑았습니다. 감독님도 하나 뽑았죠. J열 삼 번 계신? J열 삼 번, 아, 없으세요? 다시, 다시. 제, 자, 다시, 다시.
아, 저는 D열 D 일 번입니다.
계신가요? 아, 계십니다. 여기 혹시 I열 있나요? I열, I열 사 번. 어, 사 번 없어? 있어! 계세요! 내려주세요, 내려주세요. 조심조심 내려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축하합니다. <laughs> 아이고, 눈에. 아, 저희가 또 이렇게 또 선물도 준비를 했거든요. 어떤 세트인지 설명을 좀 해주실래요?
네, 그 사인 포스터랑 그 다음에 이제 여름을 대비 손부채랑 그 다음에 포토카드랑 하나 뭐였지? 아, 아, 그립톡이라고 합니다. 예, 그것도 소민, 소민 그립톡.
야, 소민 그립톡까지 축하드립니다. 가운데로 와주세요. 서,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김지효요.
자, 지효 화이팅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지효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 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성, 여기 저희 아까 말씀드린 엠디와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예돼요.
예재 씨. 예재 화이팅 하겠습니다. 우리 예재 씨 화이팅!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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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희 이렇게 추첨도 해봤고 지금 그리고 네네 뭐라고요? 네, 아 뭐라고요? 아유, 아이고 고마워요. 아이고 고마워요. 아니 마이크가 필요가 없는 정말 대단한 발성들을 보여주고 계신데. 창원, 창원에서 왔어요? 아이고, 아이고 조심히 갈 때 조심히 돌아가세요. 멀리까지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저희가 지금 또 선배님들께서 열심히 AirDrop 보내드리고 계시니까 퀵쉐어 AirDrop 꼭 받아주시고요. 그리고 오늘 사진 찍으신 예쁜 사진들과 영화를 보신 뭐 감상평이나 오늘 무대 인사하면서 느끼셨던 것들 인스타에 드림 해시태그에서 달아주시면은 저희가 이렇게 서칭을 하다가 게시글에 댓글도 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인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